이게 침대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참 그런 게 되게 상식적으로 생각해봐야 돼. 말이 돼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침대 두심? 자, 오늘 할 피드백은 바로 빰빰빰. 오늘 되게 잘 그리신 분이에요. 네, 후야님인 것 같아요. 피드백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근데 약간 뭐 일단 보이는 대로 해보겠습니다. 질문이 있었습니다. 피드백을 절망적으로 해주세요라고 하셨는데요. 근데 솔직히 피드백을 그렇게 절망적으로 할 게 있지 않긴 해요. 이미 잘 그려가지고 일단 그냥 말로만 얘기를 하자면 채도를 낮게 사용하는 버릇이 있는데 보정을 통해서 채도를 올리게 된다? 이거는 조금 하나마나인 얘기일 수도 있는데 아직 내가 보정으로 일정한 결과물을 내기까지의 그 경험치가 많이 없는 거예요. 이건 그냥 많이 해봐야 돼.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채도가 낮게 사용하고 보정을 통해서 색감 올리고 하는 게 전혀 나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딱히 고쳐야 되나 싶긴 해. 왜냐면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니까 이거를 고칠 필요는 없고, 근데 이게 오르락 내리락 한다는 거는 내가 이렇게 보정을 했을 때 이런 느낌의 색감이 나오겠구나 라고 하는 감각 있잖아요. 그 경험치 값이 부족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냥 많이 그리면 됩니다. 이거는 노을에 주황빛이 들어왔을 때 푸른색의 반사광을 사용해야 되는지 아니죠? 아니면 현재 그림처럼 전체적으로 주황빛을 사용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지금 이 빛은 완전 노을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들어오는 빛이 여기 하나에서 들어오고 있죠. 푸른빛이 물론 있을 수 있어. 방 안에서 빛이 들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혹은 하늘에 남겨져 있는 그런 어두운 푸른빛 같은 느낌으로 들어올 수는 있는데 지금 해가 직방으로 들어오는 완전 서향 창문이잖아요. 이런 데서 들어올 때는 방 안이 그냥 주황색으로 빛나는 게 맞긴 해요. 굳이인데 이 사람이 얘기하는 푸른색의 반사광이 사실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거든요. 근데 지금 묘하게 여기 푸른빛이 들어왔어. 그쵸? 지금 여기랑 여기랑 색조를 비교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주황빛이나 노란빛이 메인일 때는 진짜 막 보색에 막 시퍼런색 이렇게 하는 건 오히려 안 좋고, 사실 노란색에 보색이 보라색이긴 한데 약간 핑크나 보라색 쪽, 마젠타 쪽 이쪽으로 빠지기만 해도 이 한란 대비의 느낌이 나서 저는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에휴예요, 에휴.
자, 소품들의 배치나 투시에 있어서 항상 고민이 됩니다. 지금 투시가 나가긴 했어요. 투시는 한번 봐야 되고, 책이랑 화분, 컵을 배치했어요. 이게 침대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참 그런 게 되게 상식적으로 생각해봐야 돼. 말이 돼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침대 화분 두심? <laughs> 아니, 침대 화분은 조금 좀 그렇지 않나? 그래서 찾아봤거든요. 컵은 있더라. 컵 같은 걸 둘 때도 불안하면 안 돼. 그러니까 뭐든 딱 봤을 때 이 환경에서 어울려야 되거든요. 침대에 컵을 둔 거 다 설정샷이긴 한데, 하지만 컵을 둔다면은 불안하지 않게 밑에 뭐 트레이를 깔든지 그런 식으로 두는 게 나을 것 같고, 이 화분은 좀 그래. 침대 위에 올라갔을 때 어색하지 않은 물건들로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아까 인형 나왔는데 나도 인형이라 생각해. 인형이랑 베개, 책 아니면은 이왕 설정샷이잖아. 그냥 꽃을 깔아. 은근 어울리는 소재긴 해, 침대에. 어차피 그 세팅되는 그건 거니까. 그리고 빛 사용이 애매합니다. 현재 창문을 통해 빛이 들어오는데 창문의 빛이 이불에 저렇게 빛으로 표현하는 것이 맞는지 애매합니다. 애매할 수 있어. 이거 틀렸거든요. 투시가 틀려서 지금 같이 틀린 거예요. 빛에서 잘게 쪼개고 싶은데 그리다 보면 반실사의 그림체로 가게 되어 캐주얼하면서도 퀄리티는 면정리를 알고 싶습니다. 빛을 왜 더 잘게 쪼개고 싶죠? 나는 조금 이것도 이 말만 들어서는 살짝 아리까리하긴 해요. 근데 왜 굳이? 라고 생각해. 창문에서 들어오는 이 큰 빛이 광원인데 요거를 더 잘게 쪼개면 쪼갤수록 빛이 흐트러질 가능성이 높아. 이 그림에서는 빛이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요거잖아요. 나머진 빛이 아니야. 나머지는 어둠이에요. 여기는 다. 빛이 안 그래도 영역이 좁은데 여기서 쪼갤 이유가 하등 없다는 거죠. 오히려 여기는 그냥 깨끗하게 놔주는 게 맞아요. 오른쪽 밑에 전등을 배치했는데 빛이 저기서 파란빛으로 들어온다면 어떤 식으로 표현할지 모르겠습니다. 전등이 있죠? 보통 우리가 이런 전등 하면 생각나는 빛이 무슨 빛이에요? 파란색 빛인가요? 보통 노란 빛이죠. 내가 봤을 땐 뭔가 이분이 그냥 편하게 얘기를 하자면 일단은 색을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고 색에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들은 한단 대비 신경을 많이 쓸 수밖에 없어. 한단 대비가 있어야 뭔가 빛도 풍부해 보이고 색감도 풍부해 보이니까. 그냥 지금 중앙이 노란색이죠? 나는 됐고 이 하늘 표현하기 싶어가지고 지금 약간 아 이거 어떻게 하면 파란색으로 표현하지? 약간 계속 이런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화면에서 그러니까 이게 자기 그림이라서 어쩔 수 없긴 하거든요. 왜냐면 내 그림은 내가 굉장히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게 되게 어려워. 어쨌든 파란빛에 꽂혀가지고 지금 안정적인 색감임에도 불구하고 뭔가 계속 넣어야겠다고 생각하는 거야. 근데 이렇게 되면 주객이 전도가 돼요. 어쨌든 지금 이거는 환경이 분명하기 때문에 멋대로 광을 쓰면 안 되거든. 이 친구는 따뜻한 게 메인이야. 그래서 요 정도로만 와도 충분해. 기준이 내가 색감 많이 써야 되는데 그 자체가 아니라 이 그림에서 말이 되는가, 시각적으로 어우러지는가, 그리고 환경적으로도 어우러지는가를 좀 더 생각을 해봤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거 좀 힘든 거긴 해요. 왜냐면 내 눈에는 단조로워 보이거든, 이 그림이. 근데 이 그림을 딱 봤을 때 여러분들 되게 예쁘다고 느꼈잖아. 내 그림이라서 그걸 모르시는 거야. 단조로워 보이는 느낌을 받아가지고 계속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걸 얘기를 드리고 싶고, 오히려 여기서 색을 컬러풀하게 넣어버리면 이런 따뜻하고 온화한 느낌이 안 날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를 일단은 드립니다. 그리고 옷주름 랜덤 같은 느낌으로 그림이 나온다. 면 쪼개기에 대한 인지가 안 되는 것 같다. 근데 사실은 밝음이랑 어둠을 못 보진 않거든요. 지금 이분이 다 밝음 어둠이 지금 쪼개져 있잖아. 근데 여기에서 이 큰 밝음 어둠을 해치지 않을 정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치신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그냥 요거를 반복하면 되는 건데, 근데 지금 약간 이 주름이 애매하거든요. 이거 왜 그런지 알아? 이 주름이 갖고 있는 그 명확한 굴곡 있잖아요. 구조, 입체감 요런 거를 몰라서 그래. 그럼 주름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알아요? 자료를 봐야 돼. <laughs> 제가 맞는 지금 자료 소리인 것 같기는 한데 더 찾아보셔야 되고, 근데 쉽지 않더라. 제가 이거 자료를 찾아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못 찾겠더라고. 약간 자만추해야 돼. 이러고 있는 어떤 코스프레 사진이라든지 검색으로 안 나오더라고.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료를 찾으셔야 돼요. 자료를 못 찾으면 직접 해야 된다는, 맞아. 직접 하는 게 베스트긴 해. 그래서 직접 해보려고 했거든요. 원래. 까먹었어요. 까먹었는데. <laughs> 근데 occlusion shadow가 조금 있어야 될 것 같아. 물론 occlusion shadow가 없었을 때 더 맑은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선명함이 살짝 떨어져. 조금만, 조금만 더 있어줘야 될 것 같아요. 캐릭터가 눈에 띄어야 되는데 세로폭이 좀 큰 거, 지금 가로폭이 넓긴 하거든? 눈에 안 띄는 것 같은데 맞는지 잘 모르겠네요. 캐릭터가 눈에 좀 안 띄어요. 왜냐면 정보값도 없는 이 공간이 조금 많아. 공간이 공간으로서 역할을 하는 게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배경에서도 어떤 것들은 굉장히 앞에 있고 몸 같은 경우에도 약간 이렇게 있으면은 다리가 더 커지겠죠. 뭔지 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공간이 확 느껴지면서 어떤 부분은 생략이 되고 어떤 부분은 막아주고 하는 그런 구성이 없는 상태에서 캐릭터에 비해서 이 배경이 너무 넓으니까 시선이 빠지는 거거든요. 맞아. 세미나에서 캔버스 구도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했죠, 저희. 어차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부분이잖아. 여기? 나 별로 안 중요하다 생각해, 솔직히. 저라면 확대를 해가지고 여기 다 잘라버릴 것 같아요. 캔버스 사이즈 말씀하셨는데 가로를 아무리 길어도 사실 16대 9 정도 하기는 해. 아니면은 2대 3 이렇게. 근데 지금 좀 길어. 투시도 그렇고 잘 그렸지만 약간 짜잘짜잘하게 뭔가 아쉬운 것들이 있어가지고. 근데 솔직히 제가 이거를 어마무시하게 괜찮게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어. 왜냐면 이 느낌이 이미 완성됐기 때문에 여기 안에서 되게 많이 뭔가를 시도하기가 어렵기는 해요. 하지만 해보자고. 그래서 일단은 투시를 한번 볼 건데 제가 이거를 딱 보고 느낀 게 지금 야매로 치는 거예요. 제가 이분이 이거 저 퍼스자 해가지고 한 건데요 하면 진짜 할 말이 없기는 한데 어쨌든 제가 야매로 제 눈대중으로 그냥 봤을 때 <laughs> 아, 요즘 퍼스 너무 잘 나와가지고 내가 틀릴 수 있어. 이런 느낌으로 와줘야 될 것 같거든요. 머리카락이 지금 약간 이렇게 짜부가 돼 있다. 약간 옆으로 본 것처럼 되어 있는 느낌이 있고요. 여기에 저는 맞춰줄 것 같긴 해요. 이 인체를. 지금 약간 인체가 이렇게 와 있잖아요. 물론 이 투시랑 삐딱하게 누워있을 수 있지. 누워있을 수 있는데 제 눈에는 얘를 조금 맞춰주는 게 조금 더 안정적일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 뭔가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시선이 밑에서 보고 있잖아. 이 어깨나 이 라인이 조금 더 이렇게 와줘야 될 것 같고, 여기도 팔이 이 안쪽이 좀 보여지지 않을까요? 팔이 이렇게 들고 있으니까. 그리고 얘가 가슴이 좀 있잖아. 가슴이 좀 있는데 가슴의 위치도 조금 더 이렇게 요 라인에 맞춰가지고 돼야 될 것 같고, 사실 누워있으니까 많이 튀어나오진 않을 것 같지만 요 느낌으로다가 해서 그리고 그것도 있어. 제가 이분을 잘 모르는데 박쥐 날개 같은, 그 악마 날개 같은 거란 말이죠. 저는 이거는 되게 옛날부터 다른 분들한테도 많이 얘기를 드렸던 것 같기는 한데 이런 거를 그릴 때 좀 예쁘고 얄쌍한 그 모리건 같은 느낌으로 그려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게 나오는 것도 골반 라인이 있거든요. 이 위치도 여기에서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서 약간 이렇게 퍼지면 안 되나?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날개가 둥글둥글하게 생겼다고 해도 저라면 조금 이게 뭔가 섹시한 포인트거든. 전 요거는 조금 되게 잘 그려줘야 될 것 같아. 사실 이게 문제가 뭐냐면 꼬리가 이 용꼬리 같은 거거든요. 되게 두터워. 그래서 하하, 이거 좀 고민이 좀 돼요. 좀 불편한데 근데 이렇게 그릴 수는 없으니까 이거는 그냥 그림적 허용이라고 해줍시다. 그럼 이 옷 라인도 바뀌겠지. 그래서 얘가 위로 이렇게 솟아있는 느낌이 입체적으로 보여줘야 될 것 같다. 그리고 빛 문제 말인데 지금 얘가 빛이 이렇게 오고 있잖아요. 일단 맞는 빛이라고 해보자고요. 빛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면 이 주광이 그러면 여기만 빛이 닿고 여긴 빛이 있으면 안 될 것 같거든요. 빛이 어디까지 떨어지는지도 해주면 좋기는 하겠죠. 근데 이건 자료를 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를 조금 고쳐보자고. 저는 일단 첫 번째로 이렇게 둘 것 같고요. 화면을. 왜냐면 얘가 얼굴이 여기 있는데 우리 시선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떨어져. 그 다음에 화면을 자를 것 같습니다. 솔직히 물 안 나와도 된다 생각해. 그리고 여기에도 빛이 닿겠죠? 그림자 있을 거고 여긴 빛일 거고. 그래야 여기에 빛이 모인 게 느껴지지. 좀 느껴져? 좀 느껴지세요? 그리고 이제 얼굴, 머리가 이렇게 뒤덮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 빛이 올 리가 없죠. 개인적으로 저는 이건 진짜 취향이긴 한데 저는 약간 눈이 조금 보이는 걸 좋아해. 그래서 약간만 더 투명하게, 반투명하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머리가 제가 좀 밀었는데 민 거를 감안하더라도 뭔가 묘사가 안 돼 있거든요. 묘사가 돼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얼굴이 지금 이렇게 돌았잖아요? 그 여기 옆머리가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 좋다 쳐? 그럼 여기 옆머리는 이렇게 뒤쪽으로 없어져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근데 얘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좀 떠 보인달지? 빛나는 느낌은 아니라서 조금 덮어줄게요. 대비가 너무 세 여기는. 근데 이거는 뭐 취향입니다. 알아서 하십시오 여기는. 그리고 코에 빛 안 들 것 같고요. 들어도 아래쪽? 아래쪽 조금?
뭔가 좀 더 이렇게 하고 있는 느낌 <laughs> 해줄 것 같습니다. 완성은 저 조금 바꿨는데 저는 이렇게 해줄 것 같습니다. 저 궁금한 거에 대한 대답도 다 한 것 같고 여기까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선이 얼굴에 잘 가나요? 아, good good. 다행 다행. 나 왜 호소인이야? <laughs> 죄송한데 저 왜 호소인이죠? 저 그냥 프로인데? 나 왜 호소인 됐어? 진짜 어이없네.